근데 같다고 했으니까 2a가 이게 되는 거죠. 그리고 a는 x죠. 여기 x로 다 바꿔줍니다. 그러면은 2x는 90 플러스 2분의 1 x죠. 방정식이 돼버렸네. 양변에 곱하기 2 하는 거야. 양변 곱하기 2 할 수 있죠? 그러면 약분돼. 180 되고 이건 4x가 되겠네. 그러면은 4x는 180 플러스 이제 약분돼서 x. 자, 이거 뭐 여러분들 이항해서 풀면 되겠죠? 빼기 x 빼기 x. 3x는 18빵. 그러면은 나누기 3, 이거 나누기 3 해야 되겠죠? 양변에. 그래서 x는 60 이렇게 되겠죠? 약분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x는 60도다. 답은 60도 이렇게.